안녕하세요, 호니티비의 혼입니다. 어, 금요일날 그 반도체 그 반도체 섹터와 어, 완성차 섹터가 좀 많이 움직여진 편입니다. 어, 그 반도체 섹터의 상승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어, 제가 삼성전자는 팔만 천 원의 의견을 몇 번, 한 세 번, 두 번 정도 얘기, 언급을 드렸던 것 같고, 어, 그 금액대에서는 충분히 매집이 가능하다라고 얘기 드렸고, 어, 사월 달부터는 반도체 섹터가 움직일 수 있다 얘기 드렸습니다. 어, 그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쪽집게도 아니고 말 그대로 그 시장의 흐름과 어, 그런 걸 분석하면서 본 것이고, 어, 그 오스틴 공장의 그 한파 때문에 멈췄던 공장의 재가동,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그 미국의 그 삼성전자의 초청, 뭐 이런 게 반도체 공급난에 대한 대책 마련, 뭐 이런 거죠. 이런 이슈로 어, 이쁜 상승이 나와줬다. 그래서 어, 충분한 매집 의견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 또 추이가 굉장히 중요한 어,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일목균형표만 봐도 음, 구름대가 얇아지니까 어, 시장에 한번 방향을 보시죠 했는데, 어, 구름대를 뚫고 올라와 준 거죠. 일단 뚫고 올라와서 어, 좀 이렇게 횡보의 모습을 보이면서 뭐 움직일지, 어, 상승이 바로 갈지, 아무튼 뭐 되게 중요한, 요때는 볼 필요가 없었다고 하면 지금은 삼성전자를 어, 다시 한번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되는 시기가 다가온 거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추이가 어, 그 궁금하겠다, 잘 봐야겠다 라는 거고, 어, 사실 삼성전자를 본 이유는 이거죠. 에스엔에스텍을 보면서 같이 얘기 드리려는 거죠. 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에스엔에스텍도 요때 어, 또 한번 언급, 이때, 이때 어, 바닥에서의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얘기를 드렸고, 어, 요때 좀 지수가 밀리면서 음, 지수 차, 차트적으로는 좋지 않으나 어, 삼성전자 움직이면 에스엔에스텍 움직인다. 음, 삼성전자 일 퍼센트 오를 때 에스엔에스텍 삼 퍼센트 정도 오르, 삼 퍼센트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친구니까 어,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중요하고 걱정하지 마시라 얘기 드렸고, 어, 삼성전자가 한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니까 음, 에스엔에스텍은 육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죠. 음, 엄청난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에스엔에스텍도 어, 이제 이렇게 상승이 나, 크게 상승 나고, 어, 그, 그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로 어, 어떻게 보면 이때 단기적 바닥을 확인한 겁니다. 음, 요때 바닥을 다시 다지느냐가 아니라 요때가 바닥이었어 라고 암시하면서 앞으로의 어, 흐름을 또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죠. 어, 신규로 접근하신 분이라면 사실은 어, 단기적 관점에서 삼만 팔천 원 정도, 어, 삼만 팔천 원에서 비중 축소나 어, 추이 흐름을 지켜보면서 매도를 할 수도 있는 포지션이 되겠고, 어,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어차피 에스엔에스가 가장 조, 그 좋을 때는 하반기예요. 하반기. 그래서 이 전고점을 뚫는 그림이 나와주려면은 어, 하반기가, 하반기가 좀 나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오르면서 좀 내리면서를 어느 정도 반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만약에 비중이 좀 높고, 음, 금액대가 높으신 분이라면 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라 나의 평단가와 비중 조절에 대한 시-, 그 실패를 인정하시고, 음, 손절하시라는 게 아니라 어, 내 금액대에선 어, 비중 축소나 음, 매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어, 이런 실수가 반복되지 않게끔 고점에 많은 물량을 넣지 않게끔 어, 고민하시는 것도 좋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시고 그냥 신경 안 쓰실 것 같으면 장기 보유도 가능한 종목 섹터예요. 예, 하지만 어, 그렇게 해서 앞으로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가지고 계신 분들 어, 되게 금요일날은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그 좀 되게 구름이 있었다면 좀 구름이 걷혀지고 이제 좀 해가 떠야 되지 않나 라는 기대를 하실 수 있는 어, 흐름이 나와주지 않았나 해서 어, 조금 마음고생이 좀 덜 하시겠다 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음. 어, 그리고 좀 이제 그 자동차, 완성차 어, 세게 나왔죠. 완성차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 모비스랑 그 한화솔루션 얘기하면서 한화솔루션과 끊임없이 같은 기간대 매집을 요청했습니다. 음, 이십이만 원에서 삼만 원은 어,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또 이때는 다시 얘기 드리죠. 어, 그 밑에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어, 주, 뭐 보자, 밑에도 더 열려 있다라고 얘기 드렸고, 어, 모비, 모비스 기준으로 이십팔만 뭐 깨지지 말란 법이 없다 얘기 드렸어요. 더 밑에 하방도 어, 시장의 흐름에 따라 그렇다. 근데 뭐 어찌됐건 이때 매집을 하셨던, 뭐 추가 매집하셨던 충분히 계속 그 매집을 해서 평단가를 만드시라고 얘기 드렸고, 어, 잘 만드신 분이면 무조건 지금 플러스가 돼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 플러스가 돼 있어야 되는 게 맞고, 하지만 어, 완성차라는 조금 의견이 달라요. 반도체는 지금부터 다음 주부터의 시세 흐름이 굉장히 주목되고 사월이 주목된다고 하면 어, 완성차 섹터는 조금 다른 관점은 있어요. 어, 제가 완성차 섹터는 좀 더 뒤를 얘기 드렸죠. 사실 저도 어, 이렇게 같이 움직일 거라고 생각 못하고, 자, 이때 금액대가 다시 안 올 수 있는 금액대니까 충분하게 그, 그 시간을 두면서 매집을 하자 얘기 드렸고, 어, 그 사실 근데 이렇게 바닥이 눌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또 애플카 이슈가 다시 부각됐어요. 애플카 이슈가 다시 부각되면서 시세가 나오면서 바닥을, 바닥에서 꺾어 올라가 버렸다. 그래서 지금의 위치, 위치인데, 어, 사실 애플카는 이때처럼 또 한 번 다시 기대감에 불과했죠. 아직은 그래요. 기대감이에요. 그러면 주가는 다시 또 눌리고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어, 거기엔 이유가 있죠. 어느 정도 하방에 대한 그 지지가 있을 것이고, 어, 반대로 어, 또 이런 게 있어요. 음, 모비스가 현대차가 같은 맥락이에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도 눌리지 않는 이유를 보면 이제는 실적도 증명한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 드렸죠. 현대 모비스나 기아차나 애플카나, 아, 이게 현대 기아차나 모비스나 어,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 다 애플카랑은 상관없이 실적만으로도 충분히 전고점을 뚫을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근데 갑자기 그 애플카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쓸데없는 상승이 나오면서 쓸데없는 악성 매물이 쌓인 거란 말이에요. 음, 하면 좋겠지만 될 것 같지 않을 것 같이 하면서 그 천천히 우상향할 수 있는 기준을 가져갈 수 있는 것, 것을 급등을 시켜버리고 흔들어버리고 물량이, 악성 물량이 쌓였다요. 그래서 좋지 않았, 않았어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그래서 기아차를 덜 받고, 어, 그래서 기아차보단 어, 너무 손을 많이 타고 너무 무리를 많이 탄 기아차보단 현대차와 모비스를 얘기 드린 거고, 하지만 어, 얘네 실적만으로도 음, 충분히 반등하고 충분히 실적만으로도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음, 그래서 중기 투자, 장기 투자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금액대를 형성할 수 있는 바닥권이 지금이라고 보기 때문에 매집을 하셔라. 근데 어, 이제 지금 상승이 가느냐? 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물음표가 있는 게 어, 가장 중요한 악재가 소멸이 안 된 악재가 있죠. 차량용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은 어, 엄청 문제가 돼요. 왜냐면 재무제표를 완성시키는 어, 증, 그 증설, 아니, 그 자동차 생산 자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자동차 완성차는 어, 마찬가지 의견이에요. 어, 급하게 급격하게 오른다기보다 뭐 또 애플카 이슈나 모르는 이슈가 나와서 튀어준다면 어, 단기적도 수익, 수익도 가능하게 실현할 수 있지만 어, 일단 실적이 잘 나와서 어, 어느 정도 하방에 대한 지지는 완성이 됐고, 이 감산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해결이 됐는가가 어, 주가에 반영되는 게 중심이겠고, 말 그대로 꼭 해결돼야 된다기보다 해결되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주가는 선반영이기 때문에 올라와 줄 것이고, 음, 다만 시간의 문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제 구름대가 얇은 그 이 금액대가 일단 보이긴 해서 현대차 마찬가지로 어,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또, 어, 그 시, 실적 발표에, 실적 발표 잘 나왔거든요. 예상 실적에서 실적 발표에 힘입어 다시 한번 주가가 또 살짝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어, 조금 악재는 남아있다. 어, 그건 항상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차전지, 자, 천보를 얘기 드렸고, 어, 천보, 이차전지 관련해서 천보를 충분한 매집 의견 드렸고, 당연히 천보를 가지고 계신 분은 플러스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 맞죠? 충분한 플러스가 되셔야 돼요. 어, 저, 저 같은 경우도 가지고 있고, 어, 하지만 천보를 매, 천보에 이제 천보도 중요한 위치대에서, 음, 바닥을 지지하면서 바닥이라는 거 확인시켜 줬죠. 어, 당장은 이게 바닥이었어, 찐 바닥이었어. 자, 이때 횡보하고, 어, 틀어주고 있고, 어, 구름대가 좀 어떻게 보면 두껍진 않기 때문에, 어, 탈출을 빨리 하면 좋으나, 어, 이 구름대에서 험난함도 예상이 되긴 합니다. 음, 그 섹터 움직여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천보 또한, 어, 성장, 올해 또 굉장한 성장력을 보이기 때문에, 어, 중기 투자, 장기 투자 가능한 종목이고, 또 때에 따라는, 어, 시세를 또 빨리 주면 내 목표치가 빨리 오면 빨리, 어, 수익 실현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내가 스윙 투자자인데 난 장기로 봐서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예상했어. 근데 삼십 퍼센트가 빨리 나오면 뭐하러 그때까지 가져갑니까? 어, 수익을 걷어야죠. 어, 주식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 내 목표금이 도달하면 바로 익절을 하는 게 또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목표 설정은 하셔야 됩니다. 음. 어, 그리고 어, 못하신 분, 어, 천보 얘기 많이 드렸지만 매집 못하신 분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오히려 우리는 원래 대형주 위주로 많이 보는데, 어, 코스피 자체가 약했, 약했기 때문에, 음, 매집 의견만 드렸고, 어, 신규 매수는 그 권해드린 종목이 이제 뭐 대형주 위주로 몇 개 지주사 뭐 에스케이 이런 거 있긴 하지만 에스케이나, 어, 뭐 지에스 얘기 드렸고 엘지도 뭐 얘기 드린 적 있고 하지만 그런 거 빼고는, 어, 그, 그 다음에 포스코, 포스코를 의견, 얘기 드린, 드린 적 있고, 음, 하지만 그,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맥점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 봤는데, 요만큼 빠져서 얘기 한번 드렸었어요. 에스디아이도 빠지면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어, 흐름을 지켜보자. 어, 계속 빠져줬고, 어, 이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자, 에스디아이를 지금부터 매집하시는 것도 유효하겠다. 육십삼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정도 박스에서는 어, 매집하시면 또 충분히 구-, 얇은 구름대 치고 올라와, 급격히 올라와 봐서 이게 지지가 돼버리면 또 할 수 있지만, 지금 금액대에서, 음, 하방의 지지를 확인하시면서, 어, 매집은 가능하겠다. 그래서, 어, 혹시나 이차전지를 관심 갖고 있는데 매집 못 하셨다면 엘지 화학이나, 어, 이노베이션보다는 저는 항상 그 에스디아이가 더 낫다고 얘기 드렸죠. 어, 폭스바겐 이슈에도, 어, 더 악재로 적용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음, 배터리 그 에너지 솔루션의 뭐 그 상장이라든가 그런 거, 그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엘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그 소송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하면서 그냥 맘 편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에스디아이예요. 어, 에스디아이고 기술력 또한 엄청 훌륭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매집 못하신 분이라면, 이차전지 관심 있는데 매집 못하신 분이면 에스디아이를 어, 삼십삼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일단은 그렇게 보이거든요. 어, 좋은 그 매집할 수 있는 구간대가. 어, 그래서 그 금액, 금액대에서 모아가시, 모아가시면, 어, 좋은 금액대가 나오지 않을까. 음. 정말 뭐 육십, 뭐 이만 원 뭐 이렇게 잡으신, 잡으실 기회가 있다면, 어, 정말 좋은 금액대라고 보이는데 그렇게는 안 올 것 같아서 육십삼만 원, 육십오만 원 추이를 보면서, 어, 매집을 해보시면 또 하나의 <clears throat> 대형주를, 어, 이쁜 금액에 만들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어, 이거는 이제 구독자 요청 종목이에요. 제가 방송 못한 만큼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어, 그 봐드리려고 하는데, 음, 그 덕산 네오룩스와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어, 요청분입니다. 음, 어, 장기 투자 일 년 또는 이 년 뭐 이렇게 장기 투자로 설정을 하면서, 어, 한번 종목을 봐달라고 이렇게 드려, 주셨는데, 음, 일단 그 간단하게, 제가 간단하게, 어, 그 간단하게 종목 분석을 그 어떻게 하나, 어, 어떻게 산정을 하는가를, 어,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자, 일단 덕산네오룩스. 덕산네오룩스 오엘이디 관련 주입니다. 세 개다, 아, 두 개다. 음, 엘지 디스플레이나 엘시디 오엘이디죠. 어, 덕산네오룩스 대장주기도 해요. 덕산네오룩스도 그 오엘이디 대장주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알고 있죠. 어, 일단 보시면, 음, 지금 주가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자, 퍼 삼십삼, 업종 퍼 팔십팔, 어, 피비알 오 점 팔. 그렇죠. 오 점 팔. 네. 굉장히 높아요. 음, 오 점 팔. 자, 요것만 일단 이렇게 이거 한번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음, 자, 일단 저희가 재무제표 한번 먼저 볼 건데, 자, 매출 증가하고 있죠. 영업이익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자산 총계 보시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 아주 좋네요. 돈 엄청 잘 버는 회사예요. 음, 부채 비율, 부채 거의 없죠. 너무 좋아요. 음, 좋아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음, 굉장히 좋은 회사고, 어, 그렇다. 근데 아까 얘기 드렸죠?
자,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지금 사서 보유해서 어, 장기로 가져간다, 일 년, 이 년 본다 어, 라고 얘기 드리면 얼마의 목표금을 보고 얼마만의 성장성을 보고 그 투자를 하는가, valuation, 지금 금액이 적정한 금액인가 아니면 저평가가 되어 있는가, 이런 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 기업이 좋은 건 알겠고, 그러면 이게 과연 저평가인가, 어, 싼가, 주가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식이잖아요. 음, 보시면 아까 그 피비알이 오 점 팔팔 이렇게 나와 있었죠. 오 점 팔팔, 여기에는 오 점 팔, 올해 예상치가 사 점 칠, 사 점 삼 뭐 그렇죠. 음. 그러면 그 피비알 퍼는 그 십팔, 삼십이, 이십오, 이십사. 음. 퍼는 그래도 업종 퍼에 비하면 준수한 편이지만 어, 절대 그 피비알이나 퍼를 보면 적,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는 아닙니다. 음, 저평가 회사는 아니에요. 아, 보시면 올해도, 올해부터 그 사실은 올해가 turnaround거든요. 엘지 디스플레이의 대장주를 보면 OLED 업황이 좋아질 거다. 아, 기사도 보면 나와요. 알고 있어요. 좋아질 거다. 어, 너무 좋고 앞으로 이 OLED 시장도 성장할 거다. 성장합니다. 하겠죠. 차량에도 오엘이디가 수요가 늘어나고 하면 또 한번 산업이 변하면서 사 차 산업 변, 변하겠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금액이 적정한 매, 매수하고 매집하기 좋은 금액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장기 투자로 할 거야. 장기 투자로 할 건데 덕산 네오룩스를 어, 그 관심이 있어. 근데 주가는 이미 어, 그 좋다는 것들을 반영해서 이렇게 고점이라고 하면, 아, 고점이라면 고점이거든요. 단기. 그러면 주가가 요렇게 요렇게 눌렸다 갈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덕산 네오룩스를 매집하고 싶은데 사만 원 밑에 덕산 네오룩스라면 매집해보고 장기 설정 가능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금액대에서 막 사만 원, 오만 원 이때 박스에서 샀는데 한, 한 분기, 두 분기 정도는 어, 이렇게 눌리고 횡보를 해버린다. 그러면 그 기간은 정말 죽는 데이예요. 죽는 데이. 예, 그래서 어, 그 섹터와 종목을 선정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건 적정한 금액인가요? 덕산 네오룩스가 싼가? 이제부터 내가 저가에 매수해가지고 오래 끌고 갈 수 있는가를 봐야 되는데 저가가 아니라는 게 가장 커요. 저가가 아니다. 예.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시려면 몇 프로 수익이나, 장기 투자는 어떤 종목이든 가능하죠. 어, 하지만 제가 장기 투자는 오히려 미국장에 어울리다고 말씀드렸고 종목까지도 얘기를 드렸어요. 어, 지금도 오히려 예를 들어 투식스, 덕산 네오룩스보다 더 성장성 있고 더 금액도 더 탄력적으로 갈 거라고 봐요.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예. 근데 덕산 네오룩스가 어, 지금 금액대에서 뭐 엄청난 성장 보여서 주가가 십만 원이 가고 뭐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기간 안에 또 굉장히 느릴 수 있고 뭐 악재가 낄 수도 있고 안 좋다. 그런데 어, 장기 투자 이렇게 두 가지 얘기를 하신 거 보면 이 여기에다 백 퍼센트 비중의 내 투자금을 몰빵하시겠다 얘기 같기도 하고, 투자 자체 그렇게 하셔도 안 돼요. 장기 투자도 장기 투자 물량만 설정하고 그 금액대만 투입을 하는 거고, 그 금액대도 매력 있는 금액대에 조금씩 조금씩 매집해서 넣어놓는 게 장기 투자지, 그냥 사서 아, 어차피 일 년 갈 거니까 좀 빠져도 돼, 그런 관점의 투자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 목표가 덕산 네오룩스로 육만 원이야. 근데 장기 투자를 했는데 한 육 개월 만에 좋은 이슈로 슈팅이 나오고 육만 원이면 그냥 팔고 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 투자라는 거는 정말 이 기업에 대한 깊은 성장성과 어, 내가 저가에 사가지고 장기 설정의 모든 그 악재와 눌림을 버틸 수 있을 때가 장기 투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물리게 돼요. 단기적으로 물리게 되거나 그렇게 된다. 그래서 항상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고민하시고 업황, 섹터, 음, 주가 아니면 뭐 재무 여러 개 보시고 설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의 덕산 네오룩스는 장기 투자로 적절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이게 개인적 의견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엘지 디스플레이도 한번 같이 볼 건데, 엘지 디스플레이, 아, 엘지 디스플레이는 안 봐도 작년까지 저도 관, 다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인데 안 봐도 작년까지 지속적 음, 적자 기업이에요. 음, 알고 있죠. 보시면 지금 덕산 네오룩스랑 다른 거 피비알이나 퍼가 측정이 안 돼 있어요. 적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 적자였기 때문에. 예. 하지만 어, 피비알은 영 점 칠로 아까 덕산 네오룩스가 얼마였죠? 오 점 팔팔이었죠. 지금 영 점 칠. 오히려 엘지 디스플레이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재무제표만 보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더욱더 매력이 있는 게 고점을 고공행진하는 주가도 좋긴 하지만 거기에 대한 부담은 느낄 수 있고, 반대로 요렇게, 어, 엘지 디스플레이처럼 적자를 기록하다가 올해 완벽하게 흑자 전환을 예상한다, turnaround가 된다 라고 하면 어, 두 개 중에 종목 중에는 엘지 디스플레이를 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는 게 더 맞, 맞다는 거예요. 음. 어, 지금 그 엘지 디스플레이도 한번 차트를 간단히 보면, 음, 이미 그 금액 대비 굉장하게 저평가가 돼 있다고 보기에는 어, 엘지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저, 어, 덕산 네오룩스보다 좋다는 거지, 어, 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어, 정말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음. 어, 보시면 그, 그 주가 자체가 어, 이렇게 멈춰있죠. 잠깐만요. 지금도 사실은 올해 turnaround, turnaround가 되고 재무제표가 돌아온다 하면서 주가가 많이 오른 것, 바닥 때문에 많이 오르기도 했어요. 이미, 이미. 어, 장기 침체, 장기 침체도 뚫어줬고, 사실 엘지 디스플레이를 장기 투자로 보시려고 그랬으면 요때 정도? 요때 정도에는 그 만 몇천 원 충분히 저도 요때도 봤거든요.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뭐 만 육천 원 요때는 매집을 하셨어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은 오히려 어, 올라올 만큼 올라온 거예요. 이제 더 올라가겠죠. 올해 내년 가면 올라오겠죠. 그래서 어, 그렇게 보이기는 하지만 덕산 네오룩스보다는 어, 장기 투자로는 어울린다는 거예요. 장기 투자로는. 어, 재무도 보시면 음, 근데 lg디스플레이가 적자가 많기 때문에 어, 또 문제가 있죠. 어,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부채 비율이. 부채 비율이 그 우량 대기업 치고 이백 가깝다는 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낮아야 좋고, 덕산네오룩스 같은 건 부채 비율이 없죠. 거의 십몇. 굉장히 건전하고 조, 좋으니까 매년 버-, 도, 돈을 이익을 냈으니까. 하지만 요 대형주는 그만큼 어, 또 그 turnaround가 되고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몇 년간 된다면 더 오, 오히려 버-, 부채 비율도 늘어나면서 더 성장성이 더 좋겠지만 당장은 지표가 이랬다예요. 이랬다. 그래서 사실 두 종목 다, 음, valuation을 측정할 때, 어, 펀더멘탈을 봤을 때는, 어, 적정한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 금액대긴 합니다. 음, 오히려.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설정하실 때도 아예 뭐 섹터를 공부하시고 괜찮으시면 좋습니다. 뭐 어차피 올해 turnaround, 어, 그 다음에 어, 매출도 증가되는 종목은 맞아요. 하지만 장기 투자로 내가 얼마나 수익을 거둘까 목표를 보실 때는 물음표긴 하고, 어, 만약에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내 투자금이 백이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만 설정을 하시지 전체 여기다 넣고 존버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보면서 얘기 드리면, 자, 이것도 같은 섹터 종목이긴 한데 ap시스템, 이건 제가 차라리 제가 OLED 관련 투자를 한다면 어, 저는 소형주긴 해요. 굉장히 소형주긴 해서 어떻게 보면 좀 그럴 수 있지만, 어, 사천억 밖에 안 되거든요. 어, 소형주 하지만 그 피비알 보면 삼, 삼, 그 다음에 업종 퍼, 퍼, 퍼가 십칠, 업종 퍼 낮고 덕산네오룩스의 피비알은 반 정도 되죠. 반 정도. 그 다음에 어, 재무제표를 봐도 영업이익 좀 이렇게 하다 올해 또 늘어나는 모습 똑같이 보이고, 자, 알오이도 보면 음, 그 이십삼, 올해 또 업, 업황이 좋으니까 얘도 좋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어, 보시면 그 피비알이 아까는 그 삼 점 몇, 지금 올해 이 점 몇 정도 측정이 되고, 음, 그렇다. 퍼도 십 대를 형성한다. 차라리 이게 그 업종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소형주긴 하지만 요렇게 재무제표 요거를 사시라는 게 아니라 OLED 관련해서 내가 단기적 스윙이든 중기든, 아, 스윙이다. 스윙이 더 어울리겠죠. 종목이 작으니까. 요런 종목에 이런 재무제표를 보면 투자 가치는 ap시스템 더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업황으로 봤을 때, 재무제표로 봤을 때 오히려 덜 반영돼 있고 그렇다. 어. 그 다음에 어, 좀 안정적으로 내가 이런 악재도 대응할래, 하겠다라고 하면 lg디스플레이 보는 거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겠다 하면 ap시스템 같이 재무, 재무 건전성이 더 나은 거. 오히려 소형주니까 부채 비율은 굉장히 높을 텐데 어, 부채 비율은 굉장히 높죠. 어, 높죠. 하지만 높음에도 어느 정도 개선세가 작년부터 보이는 측면이고, 소형주들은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또 어떻게 보면 등락도 심하고 좀 그 악재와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한 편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시세 차익을 노리기엔 더 좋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 그 꼭 오엘이디 쪽에 그 업황보다는 오히려 반도체 종목이 오히려 더 올해는, 올해 한 해는 더 좋을 건데, 반도체 종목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차라리 어 지금의 뭐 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나 뭐 이렇게 그 추천드렸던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벌써 이십 퍼센트 넘는 성장이 나왔거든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괜찮았고 뭐 그, 그 좀 많은데, 그 다음에 또 오히려 증권사에서 최근에 말씀 뭐 한 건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나 뭐 일진 머티리얼즈, 레이크, 레이크 머티리얼즈 굉장히 또 주목받는 그 종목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런데 어, 꼭 오엘이디여야 하나? 어, 그 다음에 지금 금액대여야 하나? 라는 얘기는 꼭 드리고 싶네요. 음, 그래서 어, 일단 저도 제 의견을 전달 드린 거니까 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주 반도체, 반도체 움직임을 다시 한번 또, 어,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